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정보 핵심만을 알려주는 포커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단순한 항공주가 아닙니다. 바로 글로벌 항공시장의 키 플레이어 대한항공입니다. 불과 몇 달 전 이만 원대 초반까지 밀리던 주가가 최근 삼만 원대까지 치솟았다가 다시 눌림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만 삼천 원대에 움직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여기서 다시 무너질까 아니면 위로 다시 열릴까? 오늘 영상에서 그 해답을 뉴스와 차트 그리고 실전 전략으로 확실히 풀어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끝까지 보시면 대한항공 주가가 앞으로 어디까지 열릴지, 그리고 리스크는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실전 전략까지 가격으로 딱 짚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스킵 없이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대한항공을 다시 주목해야 하는 이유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업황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요즘 항공주 흐름을 보시면 답이 딱 나옵니다. 저가 항공사들은 제주항공, 티웨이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많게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 완전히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죠. 근데 대한항공은 달랐습니다. 같은 기간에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준에서 버티고 있어요. 이 말은 결국 시장에서 대한항공만 살아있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운임 규제 해제 시점까지 다가오고 있어서 수익성 반등 기대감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지금 항공주 중에 진짜 투자자들이 다시 보는 건 대한항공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합병 모멘텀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 워낙 오래 끌어왔죠. 근데 최근에 드디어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이유 심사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면서 연내 조건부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만약 합병이 성사되면 어떻게 되느냐? 대한항공은 글로벌 칠 위 항공사로 도약합니다. 노선 네트워크가 확 커지고 규모의 경제 효과까지 붙으니까 주가가 안 움직일 수가 없는 자리죠. 이게 시장이 가장 크게 기대하는 포인트입니다. 세 번째는 비용 뉴스입니다. 환율은 최근 천사백 원대 아래에서 안정구간에 들어와 있고 브렌트유도 육십 달러대 후반에서 유지되고 있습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도 이천이십오 년 제트연료 평균 가격이 전년보다 낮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죠. 이건 대한항공 같은 대형 항공사 입장에서 바로 의미가 있습니다. 연료비와 환산비용 부담이 줄어드는 만큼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다만 단기적으로 지정학 변수에 따라 변동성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투자 뉴스입니다. 대한항공이 미국 보잉하고 에어로스페이스에서 항공기 엔진을 대규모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규모가 무려 칠십조 원, 역대 최대 수준이라서 시장이 술렁였습니다. 여기서 평가가 갈려요. 합병 이후 늘어나는 노선, 노후 항공기 교체, 이에스지 규제 대응까지 생각하면 선제 투자 맞다는 기대와 칠십조 부담을 어떻게 버티냐는 우려가 동시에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구조입니다. 실제 투입은 절반 수준이고 분할 투자 방식이라 재무 부담은 분산될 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즉 이번 투자는 당장 실적이 흔들릴 이벤트가 아니라 대한항공이 글로벌 top tier 항공사로 가기 위해 판을 미리 짜는 장기 전략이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뉴스에서 확인했듯이 업황은 살아있고 합병 기대감도 커지고 비용 부담은 줄어들고 거기에 칠십조 원 장기 투자까지 발표된 상황입니다. 재료는 이미 충분히 깔려있죠. 이제 중요한 건 이 흐름이 주가에 어떻게 반영되고 있느냐입니다. 그럼 바로 차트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부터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 이십, 육십, 백이십일 선 네 개의 선이 지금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즉 흔히 나오는 정배열 완성 구간은 아니지만 정배열로 전환되기 직전 힘 모으기 구간이라는 거죠. 이런 자리에서 방향이 위로 잡히면 네 선이 동시에 벌어지면서 추세가 본격적으로 살아나는 패턴이 자주 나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은 에너지를 압축해 놓은 상태고 터지는 순간 위쪽으로 힘이 있게 뻗어갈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특히 중요한 건 이 수렴 구간이 이만 천 원 지지선 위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흔들리더라도 밑은 받쳐주고 위에는 열려있는 구조라서 반등 시동 걸기에 좋은 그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격대를 보겠습니다. 밑에서는 이만 천 원이 핵심 지지선입니다. 차트 보시면 최근 여러 번 눌렸지만 이 구간에서 계속 버텨줬죠. 즉 이 아래는 싸다라는 인식이 시장에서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위쪽은 이만 육천 원이 일 차 저항선이고 그 위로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직전 고점인 삼만 천 원이 장기 목표선으로 남아 있습니다. 정리하면 밑은 단단하고 위는 열려있는 그림, 추세가 꺾였다기보다는 오히려 위로 갈 수 있는 여력이 더 크다고 보셔야 합니다. 추세를 보시면 더 명확합니다. 올해 사월 최저 이만 원을 찍고 유월에 삼만 원 넘게 급등한 뒤 지금은 눌림 조정 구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눌림이 추세선을 깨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전히 장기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즉 지금은 단기 흔들림뿐만이 아니라 큰 그림은 여전히 상승 쪽에 있습니다. 추세선이 무너지지 않는 한 방향은 계속 위쪽입니다. 이제 수급을 보겠습니다. 최근 외국인은 매도세가 조금 나왔지만 기관이 일정 구간에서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차트 아래 보시면 기관 보유량이 꾸준히 늘어난 구간이죠. 이게 바로 바닥을 받쳐주는 힘입니다. 또 거래량을 보시면 상승할 때 거래량이 붙고 눌릴 때는 거래가 줄어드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건 시장에서 아직 위로 한 번 더 갈 수 있다는 기대가 남아있다는 증거예요. 즉 단순한 단타로 치고 빠진 게 아니라 기관 방어와 함께 중기 매집 흐름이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오늘 영상의 핵심 대한항공 실전가격 전략을 보여드릴 건데, 손절 목표가 라인은 영상에서도 제가 보여드리긴 하지만 시시각각 달라지기 때문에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수익 구간 찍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번에 유튜브 구독자 오만 명 기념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기간은 구월 삼십일까지 딱 삼백 분 추첨인데 사실상 참여하신 분들 대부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구독자가 아니셔도 누구나 참여 가능하시니까 지금 영상 보시면서 위번호로 숫자 칠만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전 가격 전략도 챙기고 이벤트도 자동 참여되는 거예요. 전략과 혜택 두 가지 다 가져가시면 됩니다. 또 하나, 매일 드리는 무료 추천주 혜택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매일 아침 수익 나는 자리 확실한 타이밍만 골라서 소통방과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히든 종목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고 실제로 수익 인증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댓글창에 있는 포커스 무료 혜택 링크를 누르시면 페이지가 나오는데 일 번 칸 보시면 무료 혜택 몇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서 원하시는 혜택 고르시면 되고 중복 신청도 가능하니까 여러 개 눌러도 돼요. 혜택 선택 다 하셨으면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삼 번에 연락처, 사 번에 성함 적어서 제일 아래 제출 버튼 누르시면 제가 확실한 수익 자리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거로우신 분들은 그냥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만 보내셔도 똑같이 무료 혜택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대한항공의 핵심 가격 구간 보여드리겠습니다. 포커스방에서 드리는 실시간 전략과 지금 보시는 유튜브 영상 어떤 게 더 빠르고 어떤 게 더 수익에 도움이 되는지는 직접 비교해보시면 바로 아실 겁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전략 구간 들어갑니다. 손절은 딱 정해드립니다. 이만 천 원 종가 이탈 시 미련 없이 정리. 여기만 지켜주면 리스크는 짧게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이게 핵심이에요. 일 차는 이만 육천 원 돌파, 여길 뚫어주면 순간 바로 단기 수익 구간이 열립니다. 가볍게 치고 갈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에요. 이 차는 이만 팔천 원. 이 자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여길 넘기는 순간 시장 분위기 자체가 바뀝니다. 추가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붙을 수 있는 자리예요. 삼 차는 삼만 천 원 재돌파. 이건 단순한 목표가 아닙니다. 새로운 파동, 장기 모멘텀 구간으로 확장되는 시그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위에 중장기 레벨은 시장의 흐름에 따라 초단위로 바뀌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 구간은 소통방에서만 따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확실한 실전 전략까지 챙기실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일 차는 단기 수익, 이 차는 분위기 전환, 삼 차는 새로운 파동, 실시간으로 중장기 전략 이 구도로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오늘 내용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포커스 타임.
글로벌 여객 수요 회복, 화물 운임 반등, 업황 수혜 본격화. 단순히 여객만 회복이 된 게 아니라 화물까지 같이 살아나면서 실적에 힘이 붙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아나 합병 기대감, 글로벌 칠 위 항공사 도약. 합병이 현실화되면 덩치부터 글로벌 빅 플레이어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건 시장이 무시할 수 없는 모멘텀이죠. 환율 유가 안정, 비용 부담 완화, 실적 개선. 환율 유가가 둘 다 안정돼 준다는 건 곧장 비용이 줄고 이익이 두꺼워진다는 뜻입니다. 차트 전략, 지지 이만 천 원, 목표 이만 육천 원, 이만 팔천 원, 확장 삼만 천 원. 이 자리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밑은 이만 천 원이 안전벨트, 위는 단계별로 열려 있으니까 흔들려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 네 가지가 오늘 대한항공의 포커스입니다. 오늘 대한항공 흐름 정리해드렸습니다. 업황, 합병, 비용, 안정, 차트까지 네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면서 단순 항공 테마가 아니라 글로벌 항공 대장주로 올라설 수 있는 자리라는 거 확인하셨을 겁니다. 차트상 단기 레벨은 공개해드렸지만 중장기 목표 구간은 따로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확실한 자리 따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영상 아래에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건 방향을 미리 읽어내는 겁니다. 오늘 자리에서 그 흐름을 잡는다면 충분히 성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다음 포커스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오늘도 포커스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